안녕하세요. 인천대 학생 여러분. 에스에프 코리아 이수연입니다. 오늘 설명회 IES 밀라노 유럽 커리어 준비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한 정보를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에스에프 코리아 현재 디렉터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전에 몽골, 어, 독일, 어, 스위스 교육기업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 설명회가 유학의 첫 걸음이고요. 오늘 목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에프가 무슨 재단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스에프, The Study Abroad Foundation은, Foundation은 이천 년도에 설립된 어, 미국 비영리 재단이고요. 저희가 어, 이천십칠 년에 아이이에스 어브로드라는 미국 내에서 가장 큰 교환학생 비영리 재단에 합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매년 한 만 이천 명 정도의 IES 어브로드 회원 미국 대학교 학생들이 IES 어브로드 통해서 해외 교류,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 참여하고 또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SF China Japan Korea에 속해서 매년 약 칠백 명의 학생들이 에스에프를 통해서 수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SF 사무소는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IES 어브로드 센터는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join하게 되실 IES 밀라노 유럽 커리어 준비반은 저희 IES 어브로드 센터 중에 하나인 어, 밀라노, 여기 보이시죠? 밀라노에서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SF 회원대학교 인천대학교가 저희 SF 회원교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에스에프를 통해서 다양한 어, 해외 명문대에서 semester제 아니면은 그 여름 동안 이렇게 어, 다양한 원하시는 기간 동안 수학을 하실 수 있고 저희 SF 네트워크 호스트 대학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 SF 유학 프로그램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게 맞춤식 유학 프로그램입니다. 맞춤식 유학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customize 프로그램이 무엇이냐, 이거는 한국, 중국, 일본 SF 회원교 대학들의 의뢰를 받고 저희가 주제와 장소를 정해서 특별히 구성한 단기 유학 프로그램이고요. 단기 유학 프로그램인데 이제 소규모로 유학 어, 진행이 됩니다. 열다섯 명에서 서른 명 규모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IES 어브로드 센터에서 수업이 진행됩니다.
어, 이제 이 년 전에 이천이십이 년 겨울 인천대 참가자들이 이제 삼성 밀라노 지사 에이치알 트레이닝을 받는 사진이고요. 자, 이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제 유학을 간다, 뭐 단기 어학연수를 간다, 뭐 단기 인턴십을 간다 했을 때 가장 염두를 해두는 게 과연 내가 이거를 공부를 하는 게 미래의 커리어에 도움이 될 것인가. 유학을 가는 게 모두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부분을 염두를 해두시고 유학을 가시는 것을 어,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기업이 원하는 인재는 이제 기업 채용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있어요. 자, 이런 게 보시면은 기업이 어, 직원들을 뽑을 때 직무 일경험을 가장 중요하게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무 역량을 보고요. 전공 지식을 보고 기업의 이해, 전공, 전공 자격증 등등 이렇게 봐요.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전공 자격증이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많이 자격증을 준비를 하시고 외국어가 중요하다 해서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시지만 그것만 가지고 유학을 가시거나 이것만 한국에서 준비를 하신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취업을 할 때 그닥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없어요. 그리고 채용 시 중시하는 구직자 일 경험 유형에서 기업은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장기 인턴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졸업하시기 전에 정말 어떤 방법이던 국내던 해외던 장기 인턴십을 하실 것을 정말 정말 가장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시하는 게 기업 수행 프로젝트이고 그 다음에 기업 탐방이에요. 근데 학생들이 많이 원하시는 게 어, 내가 기업 탐방하고 단기 인턴십 하면은 좀 구직이 잘 되겠지. 그러지 않습니다. 장기 인턴십을 하셔야 되고 기업 수행 프로젝트를 하셔야 되고 기업 탐방을 이뤄내시면 좋은데 이번 IES 밀라노 유럽 커리어 준비반은 여러분들에게 장기 인턴십을 보장하지 않고 단기 인턴십을 보장하진 않지만 기업이 원하는 것 중에서 두세 번째로 중요하게 여기는 기업 수행 프로젝트와 기업 탐방 이렇게 두 개를 이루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개를 이루어내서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만들어내서 그 다음에 국내에서 아니면 해외에서 장기 인턴십에 꼭 도전해 보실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한눈에 보기, 프로그램 한눈에 보기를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진행이 되고 프로그램 기간은 온라인 수업, 그 다음에 출국 전 오리엔테이션 진행한 다음에 직접 밀라노로 가셔가지고 입실하시고 퇴실하시고 이 주 동안 대면으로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프로그램 비용은 삼천구십오 유에스디이고요. 지원비가 사실 최근에 SF 코리아 학생들을 위해서 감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백 유에스디는 내시지 않으셔도 되고 삼천구십오 유에스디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지피에이가 사 점 영 기준에 이 점 오 이상이면 지원하실 수 있고, 공인영어 성적 토플 있으세요 혹시? 어, 토익 있으세요? 그러시면은 공인영어 영어 성적으로 지원을 하시되, 만약에 공인영어 성적이 없다 하시면은 오십 분 동안 진행되는 이에프셋 어, 무료 영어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오십 분 동안 시험을 보시고요. 나중에 시험 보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certificate 나오니까 이 certificate를 저희 쪽으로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천하는 학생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직 인턴십 경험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 기업 프로젝트, 그다음에 기업 탐방을 먼저 하고 난 다음에 인턴십 지원을 원하시는 학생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내에서만 사신다 하면은 한국에서 일을 하는 거, 한국에서 사는 게 아, 뭔가 음, 커리어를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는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테지만 한국이 기업 문화가 가장 빡빡해요. 기업에 들어가기도 힘들고, 음, 기업이 어, 뭔가 어, 기업에서 일을 하는 직원들을 좀 부속품처럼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독일에서도 살아, 살아보고 어, 스위스 글로벌 기업에서도 일을 해보니까 느끼는 게 여러분들은 이제 유럽에서 어, 어떻게 기업이 운영됐는지 이런 것들을 보신다 하면은 뭔가 기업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부속품이 아니라 사람답게 대접받는, 그리고 여유가 있는 그런 기업 문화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셔야지 제가 보기에는 유럽 내 국가, 도시 라이프 스타일을 발견하실 수가 있고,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글로벌 커리어를 가지실 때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유럽에서 통용되는 비즈니스 영어 실력 및 에티켓뿐 아니라 문화적 차이 및 적응 방법을 공부하고 싶으신 학생, 그리고 이거 마친 후에 인턴십에 참여하실 학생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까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약 삼 주이고 하이브리드 수업으로 구성이 됩니다. 온라인 수업, 그다음에 대면 수업입니다. 그래서 총 몇 번, 몇 시간 참여하게 되는지 여섯 시간, 그다음에 대면 수업은 열 시간입니다. 그 이후에 도착 후 오리엔테이션, 대면 수업, 회사 방문 여섯 곳, 커리어 개발 트레이닝, 문화체험, 미국 학생들과 액티비티 등 주말은 자유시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이 개요는 여러분들이 직접 국문으로 읽어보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이제까지 저희가 이 프로그램 운영한 지 이 년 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이번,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겨울에 나가시는 분들은 세 번째 프로그램이 되겠는데요. 이제까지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던 학생들은 유명 한국계 회사 엘지, 삼성, 삼성, 현대, 아니면 유럽을 대표하는 회사 벤딩스푼, 이털리 같은 곳에서 커리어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밀라노 센터는 이제 왜 밀라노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탈리아 비즈니스 수도로 알려진 곳이 밀라노예요. 그래서 밀라노는 막 패션의 도시다라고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뭐 증권 거래소도 있고, 어, 잘 아시는 뭐 조르지오 아르마니 같은, 아니면 부가티, 피델리 같은 유명한 이탈리아 브랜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코카콜라, 삼성, 아마존 같은 글로벌 대기업, 이탈리아 본사가 위치해 있는 곳이 밀라노입니다. 그리고 밀라노 아이에스 센터는 저희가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아이에스 어브로드 밀라노 센터가 시작이 되었고 이천사 년에 새로운 센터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모던한 facility 안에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 가서 수업을 들으시고 어, 또 미국 학생들이 이곳에서 수업을 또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학생들과도 교류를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리엔테이션 때 어, 많은 support를 드릴 거고요. 또 숙소 같은 경우도 여러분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라노 센터와 대중교통으로 삼십 분 거리에 위치한 호텔 이 인실 혹은 삼 인실 숙박시설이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업 같은 경우는 파트 일, 파트 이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세하게 비디오를 멈추시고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트레이닝, 회사 트레이닝이라는 게 뭐냐면은 회사의 운영, 마케팅 및 고객, customer engagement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가 있어요. 또 시설을 둘러보고 case study 진행하시고 직업 습득 기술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자, 문화체험은 자매결연 활동 일 회, 명소 방문 일 회가 제공이 됩니다. 자, 이게 어, 학생 서비스인데요. 이제 유학을 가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생각을 안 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저희가 거기 현지에 있는 IES Abroad 밀라노 센터에 학생 안전관리, 건강관리 보조를 받게 되는데요. 학생 생활을 여러분들 불편하신 점 있다 하시면은 언제든지 IES Abroad 밀란 센터 되게 친절하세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물어보고 원하시는 답변을 또 들으시면 되고, 혹시나 뭐 도난이 있다던가 아니면 숙소가 뭐 따뜻하지 않다던가 뭐 불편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얘기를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비용에 포함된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 포함되지 않은 내용은 여러분들의 비행기 표값, 왕복 비행기 표값은 포함되지 않고요. 또 이탈리아에 도착하셔가지고 저희가 정한 뭐 welcome dinner, farewell dinner 말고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식사를 하셔야 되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내셔야 합니다. 저희 강사는 브랜디 교수님이라고 이 년 전 인천대학교 학생들을 가르치셨던 동일한 교수님이세요. 그래서 이 교수님은 어, University of Kansas, University of Virginia, University of Texas Austin에서 이렇게 학위를 받으셨고, 어, 오랫동안 이제 미국 학생들을 가르치셨던 교수 경험직이 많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또 미국 학생들만 가르쳤으면 한국 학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년 동안 한국 학생들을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르치셨고 누구보다도 한국 학생들에 대한 이해가 좋고 저희 학생들의 후기를 보면은 브랜디 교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하고 친절하시고 잘 가르쳐 주신다는 피드백이 많이 나와 있어서 교수진은 믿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인천대 김지우 학생 국어교육과 학생인데도 저희 프로그램에 이제 참여를 해주셨고, 어, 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영어 면접도 하셨고, 회사에게 새롭게 제안하는 마케팅 제안서를 작성을 해보는 과정을 거쳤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어가시는 것이 사실 이런 거예요. 마케팅 제안서를 냈다. 그러면은 그 마케팅 제안서 내용을 잘 보관을 하시고 나중에 이력서를 쓰실 때 내가 IES 밀라노 유럽 커리어 준비반 어, 인천대에서 보내준 이 프로그램 통해서 어떤 기업 프로젝트를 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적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어, 뭐 인턴십 어, 인터뷰를 진행할 때 어, 이게 뭔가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 제가 진행했던 마케팅 제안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고 얘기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를 해내시고 이거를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 보입니다. 여기 유튜브 클릭하시면은 김지우 학생이 그 저희 프로그램 진행하면서 촬영하셨던 유튜브 비디오가 있으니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서영 학생, 무역학과 학생인데요. 이 학생은 삼성과 작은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것이 기억에 남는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또 어, 실제로 해당 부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배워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인터뷰할 때, 어, 인터, 인턴십 가질 때 인터뷰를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잘 어, 사용을 하셔가지고 인터뷰를 진행을 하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울과기대 이진영 학생 같은 경우는 어, 프로그램 하는데 부담 가지시지 말라. 여러분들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친절하게 알려주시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참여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고, 어, 이진영 학생의 후기는 여기 저희 에스에프 코리아 네이버 블로그에 모두 올려다 놨으니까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참여해 주신 분은 정보 수집 및 지원에 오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지원하시려면은 인천대 국제처와 상담 후 모교로 IES 유럽 커리어 준비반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인천대에서 학생 nomination list를 시월 이십일일까지 전달을 해주신다고 하셨고, 그 이후에 저희가 에스에프 온라인 지원서 서류 작성 안내 이메일을 시월 이십삼일 날 전달 드리게 됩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쭉쭉 진행해 주시면 되시고, 최근에 바뀐 내용입니다. Application fee 이백 유에스디 납부는 안 해주셔도 됩니다. 출발 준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떠나주시면 됩니다. 몇 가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어, 참가하셨던 학생들은 이제 현대에 방문을 해주셨던 그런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삼성에 방문해서 에이치알 분야에서 커리어 트레이닝 받았던 내용입니다. 또 삼성 그 근로자 앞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던 인천대 학생들의 어, 사진입니다. 또 farewell dinner에서 찍었던 사진이고요. 또 이거는 어, 삼성인가 현대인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현대 직원이 이 프로그램 마친 후에 같이 드링크 하자 해서 <laughs> 같이 나가서 이제 socializing 하는 네트워킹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이때 또 친근하게 이제 직원들한테 물어볼 수 있잖아요. 어, 현대에서 일을 하면 뭐가 좋냐? 응? 이탈리아에서 일을 하면 뭐가 좋냐?
한국 사람은 이렇다. 여러 가지 네트워킹 하면서 이제 기업 문화 또 개별적으로 이제 궁금하신 것들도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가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엘지에 가가지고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셨고요. 다 수업을 마친 다음에 이렇게 certificate를 제공받게 되시고 이 certificate 안에 여러분들의 이제 어, 성적표도 나옵니다. 네, 어, 제가 사실 준비한 화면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다 하시면은 에스에프 코리아 일 대일 온라인 상담도 진행 중이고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에스에프 코리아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고 최신 소식 업데이트 받으시면서 저희에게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한 두세 시간 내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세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clears throat> 너무 감사합니다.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하고, 저도 궁금했는데 여러 가지 정보를 많이 얻어서 너무 좋았고요. 학생들이 단기 프로그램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꼭 지원자가 있기를 바라고, 학생들 궁금한 점 있으면 국제교류원으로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아는 대로 범위 내에서 열심히 상담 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한번 꼭 관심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 프로그램은 이제 인천대 학생들만 참가하는 게 아니라 어, 저기 서울과기대 학생들도 하- 함께 참가를 하고 또 에스에프 차이나에서도 중국 학생들도 같이 참여할 예정이에요.
그럼 네, 네, 네.
그래서 다양한 백그라운드를 가진 학생들과 공통적인 수업을 들으면서 커리어에 관련돼서 또 개인적으로도 네트워킹을 쌓아가는데 굉장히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희가 지원자 잘 정리해서 매니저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녹화를 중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